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께서 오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본인에게 이루어진 엄청나게 많은 치유를 한 번에 다 간증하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예, 사역자에게 어, 지식이 필요한, 지혜가 필요한 <laughs> 시간입니다. 우리 여기 성도님은 어, 예전에 해외에서 좀 생활하시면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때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상황 속에 이분에게 찾아온 것이 무엇이냐면 우울증, 거기에 또 분노감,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많이 겹쳐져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몸이 아팠어요. 온몸이 아팠고, 그리고 머리에는 두피에 그, 그 염증 같은 그런 것들이 생기고 또 가려움증 같은 것도 있었고, 이분에게는 손가락, 손목, 허리, 어깨, 날개 죽지 온몸이 아팠어요. 그런데 제일 심각한 것은 이분에게 있는 우울한 마음, 우울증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오기 전에 심리적으로 만약에 치료를 한다면 상담 치료로 한 삼 년 이상 해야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런 진단을 받으셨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첫 시작 때부터 참석하시면서 담임 목사님 말씀 들으시고 그리고 김옥경 목사님 말씀 들으시면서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이분 안에 있는 모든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벗겨지는 것을 느끼셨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모든 감정적인 우울한 마음 다 떠나가고 분노 조절, 감정 조절 완벽하게 다 치유되고 두피에 있었던 문제 다 치유되고, 사사모에서 김옥경 목사님이 그때 극심한 손가락 통증이 있었는데 손가락 통증 선포하셔서 완전히 치유되고, 손목도 다 치유되고, 어깨도 다 치유되고, 그리고 날개죽지에 있는 통증도 다 치유되고 온몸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살아나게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다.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